기적을 일으키는 긍휼과 믿음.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오십팔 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세 가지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려 무덤 사이에서 배회하는 거라사 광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신 이야기. 평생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어 혈루의 근원이 말라 치유된 이야기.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는데 그의 죽었던 딸을 다시 살리신 이야기. 이 모든 이야기 속 상황들이 참으로 절박해 보입니다. 거라사 광인은 아무도 제어할 수 없었고 혈루증 앓는 여인은 어느 병원에서도 고침받을 수 없었고 야이로의 죽어가던 딸은 완전히 숨이 끊어졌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절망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그 모든 상황들이 전혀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고 너무나 쉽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서 그들이 고침받고 낫게 되고 다시 살아나게 된 열쇠가 무엇인지 주의 깊게 살펴보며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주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에는 긍휼과 믿음을 근거로 기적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거라사 광인의 경우 그는 귀신의 떼에 단단히 사로잡혀 믿음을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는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 눈에 띈 것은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어찌할 수 없는 그의 모습을 보시고 그냥 지나치실 예수님이 아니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긍휼이 여겨주심으로 귀신을 내쫓아 주셔서 온전케 되었습니다. 이렇듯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커다란 운명 앞에 놓여 있을 때 믿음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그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긍휼을 입게 될 것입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의 경우 병이 낫고자 하는 간절함과 예수님이라면 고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나음을 입은 케이스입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나을 거라는 정말 갈급한 마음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빠져나가 역사하는 기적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내 안의 고질적인 죄의 문제나 병든 자아의 모습이 있을 때 예수님이라면 능히 고치실 수 있다는 간절한 믿음의 기도와 순종의 터치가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야이로의 딸의 경우 죽어가는 딸을 위한 간절한 사랑과 포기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급히 예수님을 모시고 이동하는 중에 하필 혈루증 앓던 여인이 나타나 시간이 지체되었습니다. 가는 도중 딸이 죽었다는 마음이 무너지는 소식을 듣고 시간을 지체하게 만든 혈루증 앓는 여인이 몹시 원망스러웠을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미 딸이 죽었으니 포기하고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는 절망의 소리들을 듣습니다. 이러한 야이로의 마음을 모르실 예수님이 아니셨습니다. 두려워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 한마디가 얼마나 야이로에게 위로가 되었을까? 결국 그 말씀대로 야이로의 딸은 죽음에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이렇듯 내게 맡겨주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소망 가운데 기도해야 합니다. 최근 국내와 해외 선교지로부터 구테타의 어려움, 재정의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 자녀의 어려움, 병마와의 싸움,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힘겨운 하루하루를 직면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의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여 간절함과 절박함에 절여진 믿음으로 기도하고 순종해야 할 때입니다. 어려움 속에 처해 있는 형제 자매들 위해 지체의식을 가지고 동일시하며 중보기도로 섬겨야겠습니다.